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삶의 교훈 채널에서 여러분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알다시피 칠십 세를 넘어서면 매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이 나이에 접어들면 젊었을 때와는 다른 삶의 리듬을 경험하게 되지요. 여러분의 몸은 이미 앞으로 얼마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에 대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칠십 대에도 여전히 강인하고 정신이 맑으며 활력이 넘치는 반면 또 어떤 분들은 속도가 느려지고 건강 문제와 피로를 겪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일곱 가지 신호에 관한 것입니다. 이 신호들은 연구자들과 의사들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신 분들에게서 발견한 실제 패턴을 바탕으로 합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여러분은 자신의 몸과 생활 방식에서 무엇을 살펴봐야 하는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들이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이 신호들을 인식하면 여러분이 어디에 서 있는지, 그리고 삶에 더 많은 해를 더하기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명확한 아이디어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종 모양 알림을 켜서 더 많은 지혜로운 조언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이 저희가 계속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해주니까요. 일. 걸음 속도. 삶의 리듬이 말해주는 건강 신호. 칠십 세 이후의 삶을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지표 중 하나는 디엔에이나 의료기록, 심지어 식단에 숨겨져 있지 않고 훨씬 더 단순한 것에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걸음 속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이후에도 꾸준하고 빠른 걸음 속도를 유지하는 분들이 현저히 느려진 분들보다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걸음 속도가 전반적인 건강, 근력, 심혈관 기능, 심지어 뇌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존경하는 어르신들, 우리 주변에는 칠십오 세의 조 할아버지와 프랭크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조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산책을 하시고 꾸준한 걸음 속도를 유지하며 길을 건너거나 계단을 오를 때도 어려움 없이 움직이십니다. 그의 움직임은 유연하고 균형 잡혀 있으며 자신감이 넘칩니다. 반면 프랭크 할아버지는 예전에는 활동적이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상당히 느려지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따라가기 힘들어하고 자주 쉬어야 하며 때로는 발을 디딜 때 불안정함을 느끼십니다. 조 할아버지의 걸음 속도는 그의 몸이 여전히 잘 기능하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반면 프랭크 할아버지의 감소하는 속도는 그의 건강이 악화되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느리고 불안정한 걸음은 단순히 노화의 문제가 아니라 근육 약화, 혈액순환 불량 또는 심지어 초기 신경학적 쇠퇴와 같은 근본적인 문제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다리는 우리 몸의 기초입니다. 다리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전체적인 체력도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걸음 속도는 향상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많이 걸을수록 더 강해집니다. 자신이 느려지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이를 무시하지 마시고 근력을 키우기 위해 작은 노력부터 시작하세요. 더 많이 걷거나 가벼운 무게를 사용하거나 간단한 다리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인생의 속도를 말 그대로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는지가 앞으로 얼마나 오래 계속 움직일 수 있을지를 알려줄 수 있으니 자신의 페이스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것이 바로 장수를 확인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부터 조금 더 빠르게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마도 그것이 백 세 시대를 향한 첫 걸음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함께 걸어갑시다. 이. 악력, 단단한 악수, 건강한 미래 악수의 힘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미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악력은 노인의 전반적인 활력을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단단하고 안정적인 악력은 강한 근육, 좋은 혈액순환, 잘 기능하는 신경계를 나타냅니다. 반면에 약하거나 감소하는 악력은 근육 손실, 허약함, 심지어 건강 합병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는 조기 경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칠십팔 세 로버트 할아버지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항상 자신의 단단한 악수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활동적으로 지내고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며 병 뚜껑을 열거나 식료품을 나르는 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같은 나이의 월터 할아버지는 병 뚜껑을 돌리거나 무거운 가방을 들고 있는 것과 같은 단순한 일이 예전보다 더 어려워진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단지 노화의 일부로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근육량 감소를 알려주는 신호였으며 이는 낙상, 부상, 심지어 기대 수명 단축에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은 전체 근육 건강의 반영입니다. 악력이 약해지고 있다면 몸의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근력을 잃을수록 독립적이고 활동적이며 회복력을 유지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좋은 소식은 이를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테니스 공을 쥐거나 손 그리퍼를 사용하거나 가벼운 무게를 들고 다니는 것과 같은 간단한 운동이 악력을 유지하고 근육을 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악력을 테스트해 보세요. 악수가 예전보다 약하게 느껴지거나 일상적인 일이 더 어려워지고 있다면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물건을 얼마나 잘 잡을 수 있는지가 앞으로 얼마나 삶을 잘 유지할 수 있는지를 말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 한 다리로 서기. 균형이 말하는 진실. 균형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잃기 시작할 때까지 생각하지 않는 것이지만 한 다리로 최소 십 초 동안 서 있는 능력은 얼마나 오래 살 것인지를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연구자들은 균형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낙상, 부상, 심지어 인지능력 저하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반면에 칠십 대 이상까지 균형을 잘 유지하는 사람들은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칠십 대 초반인 캐롤과 낸시, 두 여성을 상상해보세요. 캐롤은 항상 활동적이었습니다. 매일 걷고 요가를 하며 흔들림 없이 몇 초 동안 한 발을 땅에서 쉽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반면 낸시는 수년 동안 균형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한 다리로 서려고 하면 즉시 흔들리기 시작하여 몸을 안정시키기 위해 뭔가를 잡아야 합니다. 낸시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러한 균형 상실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그녀의 협응력, 근력, 심지어 뇌 기능이 감소하고 있다는 경고 신호라는 것입니다. 좋은 균형은 강한 다리, 예민한 신경계, 건강한 뇌에 의존합니다. 더 자주 비틀거리거나 빠르게 돌 때 불안정함을 느끼거나 벽이나 가구를 잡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 행동을 취할 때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균형이 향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몇 초 동안 한 발로 서는 것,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으로 걷는 것, 가벼운 태극권을 연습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운동이 안정성을 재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일어나서 한 발을 땅에서 들어 올리세요. 어려움 없이 십 초 동안 유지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다면 당황하지 마시되 무시하지도 마세요. 오늘 균형을 더 많이 연습할수록 앞으로 더 강하고 꾸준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수면 패턴. 쉼과 회복의 시간. 밤에 얼마나 잘 자는지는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는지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스스로를 회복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뇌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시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의 사람들 중 일관되고 양질의 수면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사는 경향이 있는 반면 수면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기억력 감소, 심장질환, 면역체계 약화의 위험이 더 높습니다. 중년의 두 남성, 헨리와 빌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둘 다 칠십 대 중반입니다. 헨리는 일정한 취침 시간을 가지고 매일 밤 약 일곱 시간 정도 자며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납니다. 반면 빌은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며 여러 번 깨어나고 때로는 전혀 잠들기 어려운 불안한 밤을 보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헨리의 몸은 계속 잘 기능하고 정신은 맑으며 에너지 수준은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빌은 뇌 안개, 주간 피로, 심지어 혈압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은 수면의 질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계속 잠들기 어렵거나 몇 시간 자고도 지치는 느낌이 든다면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이 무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량한 수면은 스트레스, 나쁜 식습관, 신체 활동 부족 또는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진단되지 않은 건강 상태와 같은 많은 것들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수면의 질이 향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취침 전 화면 시간 줄이기, 일정 지키기, 아침에 자연의 빛 받기 또는 밤에 무거운 식사 피하기와 같은 간단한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면은 단지 휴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이 최상의 상태로 기능하도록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 여러분이 어떻게 자는지 주의를 기울이세요. 피곤하게 일어나거나 계속 잠들기 어렵거나 최근 몇 년 동안 수면이 변했다고 느낀다면 조정을 할 때입니다. 오늘 얼마나 잘 쉬는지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얼마나 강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 식욕과 식습관, 영양과 생명력의 원천. 칠십 세 이후의 식사 방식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건강한 식욕과 균형 잡힌 식단은 몸을 강하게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회복력 있게 하며 에너지 수준을 높게 유지합니다. 반면에 갑작스러운 식욕 상실이나 좋지 않은 식습관은 기저 건강 문제를 알려주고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두 여성, 칠십사 세의 마가렛과 수잔을 고려해 보세요. 마가렛은 식사를 즐기고 다양한 신선한 통곡물 식품을 먹으며 안정적인 체중을 유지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식사를 준비하는 것을 고대하고 하루 종일 활력을 느낍니다. 그러나 수잔은 예전만큼 배고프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녀는 식사를 건너뛰고 가공식품에 의존하며 지난해 의도치 않게 체중이 감소했습니다. 그녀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식욕 감소가 단순한 작은 변화가 아니라 그녀의 몸이 영양소를 적절히 흡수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적신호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근육을 약화시키고 신진대사를 늦추며 심지어 면역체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인의 식욕 감소는 종종 소화 문제, 호르몬 변화 또는 심지어 인지 능력 저하의 초기 징후를 포함한 기저 건강 문제와 연관됩니다. 충분히 먹지 않으면 몸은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하여 약함, 허약함, 낙상 및 질병의 위험 증가로 이어집니다. 식습관의 변화를 알아차렸다면 너무 빨리 배부름을 느끼거나 음식에 대한 관심 부족 또는 예상치 못한 체중 감소와 같은 것이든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 세 이후의 식사는 단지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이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동제의 영양가 있는 식품에 집중하고 수분을 유지하며 감소하는 식욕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무언가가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몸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아직도 식사를 즐기고 있나요? 몸을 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단백질, 섬유질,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고 있나요? 아니면 식욕과 에너지 수준의 감소를 알아차렸나요? 오늘 먹는 방식은 앞으로 얼마나 강하고 독립적일 수 있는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육. 스트레스 관리 능력. 마음의 평화가 주는 선물. 칠십 세 이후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방식은 얼마나 오래 살 것인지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단순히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높이며 심지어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반면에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더 건강하고 더 활동적이며 노년기까지 정신적으로 맑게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칠십육 세인 존과 리처드, 두 남성을 생각해 보세요. 존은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예상치 못한 비용, 건강 공포, 가족 문제와 같은 도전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그는 차분하고 꾸준한 접근 방식으로 이를 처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깊은 호흡을 연습하고 사회적으로 참여하며 필요 이상으로 문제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리처드는 그러나 스트레스를 붙잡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통제 밖에 있는 일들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하고 작은 좌절에 압도되며 종종 부정적인 사고 패턴에 갇혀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그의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혈압이 상승하고 수면이 방해받고 에너지 수준이 떨어집니다. 장기간의 스트레스는 몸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는 알츠하이머부터 심장질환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주요 노화 관련 질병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주 긴장하거나 짜증이 나거나 감정적으로 지친 느낌이 든다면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마음 챙김, 운동, 깊은 호흡 또는 심지어 웃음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은 삶에 몇 년을 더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도전이 생겼을 때 적응하고 앞으로 나아가나요? 아니면 걱정을 붙잡고 스트레스가 통제하도록 내버려두나요? 차분하게 유지하고 해결책을 찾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능력은 단지 마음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얼마나 오래 그리고 얼마나 잘 살 것인지의 핵심 요소입니다.
칠. 사회적 연결. 함께 살아가는 기쁨. 여러분의 관계의 강도는 칠십 세 이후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지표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연구들은 일관되게 우정, 가족 또는 지역사회 참여를 통해 강한 사회적 유대를 가진 사람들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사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외로움은 심장질환, 우울증, 인지능력 저하, 심지어 조기 사망의 높은 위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칠십팔 세인 엘레나와 바바라 두 여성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엘레나는 활발한 사회생활을 합니다. 그녀는 오래된 친구들과 연락을 유지하고 지역 독서 클럽에 참여하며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깁니다. 그녀는 대화를 고대하고 자주 웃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바바라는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냅니다. 그녀는 수년에 걸쳐 많은 친구들과 연락이 끊겼고 가족이 있지만 거의 연락하지 않습니다. 달이 지나감에 따라 그녀는 고립감을 느끼기 시작하고 기분이 가라앉고 전반적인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인간적 연결은 단순한 감정적 지원 이상입니다. 그것은 신체 건강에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때 뇌는 활발하게 유지되고 스트레스 수준이 떨어지며 몸은 전반적인 웰빙을 촉진하는 화학 물질을 방출합니다. 자신이 사회적 활동에서 물러나거나 전화를 피하거나 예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면 이를 바꿀 때입니다. 연결을 유지하는 것은 항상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래된 친구에게 연락하거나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그룹에 가입하거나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는 것과 같은 작은 노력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키우는 관계는 단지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앞으로 몇 년 동안 여러분이 더 건강하게 살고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이 일곱 가지 징후를 알게 되었으니 잠시 여러분이 어디에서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힘과 자신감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경고 신호일 수 있는 미묘한 변화를 알아차렸나요? 좋은 소식은 이러한 요소들 대부분, 즉 걸음 속도, 악력, 균형, 수면의 질, 식습관, 스트레스 수준, 사회적 연결은 여러분이 향상시킬 수 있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으며 오늘 내리는 선택은 앞으로 몇 년이 더 있는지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인식했다면 의사가 변화할 때라고 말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더 많이 걷고 근육을 강화하고 좋은 수면을 우선시하고 사회적으로 연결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목표는 단지 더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더 잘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장수는 남은 연수뿐만 아니라 그 연수에서 경험하는 삶의 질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오늘 배운 한 가지와 그것을 여러분의 삶에서 어떻게 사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저희에게 중요하니 망설이지 말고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을 읽는 것은 저희에게 큰 동기부여와 격려가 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영감을 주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